같이 따라 하실래요? 이렇게 버리는 사람이 됩시다. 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좋은 것을 취하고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우리가 마땅히 버려야 될 건 또 잘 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버릴 걸 버리지 못하면 문제가 됩니다. 우리 몸도 몸에서 유익한 거, 음식 중에서 유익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그 다음에 몸에 이제 불필요한 것들은 다 밖으로 내보내잖아요. 예, 그런데 그런 것들이 내보낼 게 내보내지지 않고 몸에 쌓여 있으면 그게 독이 돼가지고 우리 몸을 죽입니다. 그래서 몸도 그렇고 또 우리의 삶도 그렇고 버릴 걸 버려야 되는데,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은 무엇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마땅히 버려야 될 거 버려야 되는데 못 버리고 가지고 있을 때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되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오늘의 이 본문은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내부의 문제예요. 내부의 문제에서 특별히 버려야 될 거를 이들이 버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가나안 땅에 지금 들어가기 직전이잖아요. 들어가기 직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망하는 그런 일들도 생길 수가 있는 그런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어떤 어려움을 당했는가. 우선 이 루벤과 갓지파, 이 두 지파가 있었는데 이들이 이제 특징이 있다면 가축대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다른 지파들보다 이 목축업을 주로 하지만은 다른 지파들보다 특별히 더 많은 가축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단 동편의 적들을, 미디안 적이라든 이런 적들을 물리치고 나니까 그 땅을 그들이 차지할 수가 있게 됐는데, 이 목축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니까 너무너무 땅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야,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하고 얻으면 정말 우리 이 목축업이 잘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요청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요단 동편, 저 요단 동편이면은 이스라엘의 그 가나안 땅은 요단 서편이거든요. 근데 요단 동편에 이 땅들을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제 이것을 통해서 이들에게 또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데, 오늘은 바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 무엇이고 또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버려야 될 것 첫 번째 뭐냐? 게으름을 버려라 그랬습니다. 4절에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목축하기에 좋은 장소란 말이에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예, 심히 많은 가축이 있기 때문에 이 좋은 장소를 두고 우리가 또 어디를 갑니까? 또 우리가 또 안으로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가는 게 다른 지파에게도 도움이 돼요. 왜요?
우리가 들어가서 또 땅 차지하면 다른 지파의 땅들이 그만큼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요단 동편에 있게 싸우니 이제 서편에 들어가서 그래서 그 땅을 우리 나머지 지파들이 다 차지하면 각 지파에게도 또 더 여유 있는 그런 분배가 되니까 좋지 않겠습니까? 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여기까지는 사실 문제가 없어요. 왜요? 이들이 이 좋은 땅을 우리들에게 주소서라고 하는 것은요, 그것은 하등의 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 아니 농사짓기에 좋은 땅 우리에게 달라 그러는데 어차피 나눠줄 거, 또 가축이 좋은 땅이 있고 가축에게는 또 좋지 않은 그런 또 땅도 있는 건데, 이렇게 좋은 땅을 우리에게 먼저 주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이게 뭐예요? 예, 그 땅을 잘 살펴보고 그리고 이 땅을 우리에게 달라라는 그런 소원을 가진 겁니다. 이건 뭐 문제가 있을 게 없습니다. 예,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회를 우리가 잘 살펴야 되는 겁니다. 예, 기회가 항상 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는 다 때와 기한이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주실 때에 감사함으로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어디 갔냐고 그러고, 지나간다 그런 다음에 또 왜 안 주냐고 그러고, 그 기회를 또 찾으면은 다시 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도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가 있어요. 그 기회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후손들 또 우리 자손들에게 복을 주시고 정말 복된 가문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건데, 그 기회를 내가 게을러서, 예를 들어서 게을러서 그냥 놓쳐버리고 난다 그러면은 여러분 이런 기회는 다시 우리에게 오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도 보면은 거기에 달란트의 비유가 나오잖아요. 주인이 가면서 종 셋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한 종에게는 5달란트, 한 종에게는 2달란트, 한 종에게는 1달란트를 줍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이걸 가지고 너희가 장사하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종들이 주인이 멀리 여행 간 틈을 이용해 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장사를 합니다. 그래서 5달란트 맡은 종은 5달란트가 남겼고 2달란트 받은 종은 2달란트를 남겼어요. 근데 문제는 1달란트 받은 종이에요. 1달란트 받은 종이, 이 사실 한 달란트가 여러분 결코 적은 돈이 아니에요. 요즘으로 환산을 해도 몇 억이 되는 그런 돈입니다. 그걸 가지고 얼마든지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이 게으른 종이 뭐 귀찮게 뭐 장사를 해. 그리고 뭐 장사 같은 것도 안 해보고 다 그랬는데 이거 괜히 장사했다가 있는 밑천마저 날리면 어떡해. 그러고는 그거를 장사를 하지 않고 숨겨둡니다. 뭐가 문제예요? 불순종인 거예요. 그렇죠? 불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숨겨놨단 말이죠. 나중에 주인이 와서 보니까 5달란트, 2달란트 만든 종은 잘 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또 선물로 줍니다. 근데 이게 한 달란트 맡은 종은 하나 그대로 가죠. 너 뭐 했냐?
예, 이거 가지고 그냥 혹시라도 이것도 잃어버릴까 봐, 아니면은 또 내가 장사도 안 해봤고 그러기 때문에 또 이거 다 없앨까 봐, 그래서 잘 숨겨두었습니다. 주인이 화를 내죠. 그러면서 책망한 내용이 뭐예요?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랬단 말이죠. 여러분, 주님을 믿으면서 게으른 것은요, 악하다고 말해요. 왜요? 시간 낭비했지. 그 다음에 주인의 명령 불순종하니까 그걸로 인해서 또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주인이 이 사람에게 귀한 걸 줬잖아요. 우리 각자 각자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달란트도 주셨고요. 또 은사들도 주셨어요. 예, 그런 주신 것을 가지고 왜 주셨어요? 혼자 잘 먹고 잘 아니에요. 이걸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섬기고 열심히 그걸 가지고 또 수고를 하여서 또 좋은 열매들, 결실들을 맺어라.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거든요. 그런데 게으른 종들은 이걸 가지고 주신 은사 묵혀두고 썩혀두고 그냥 놔두면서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사는 그런 주님의 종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님이 화를 내시고 그리고 또 있는 것, 가진 것마저 다 빼앗아 버리고 그리고 악한 게으른 종이라 책망하시고 바깥 어두운 데서 내쫓으시는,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하나님을 섬기고 또 우리 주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그 기회를 버리지 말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거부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 그러면 그걸 가지고 주님을 잘 섬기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또 우리가 버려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이기심을 버리자. 5절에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버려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또 하나가 뭐냐면 이기심을 버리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그리고 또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귀한 기회를 이제 줬는데 지금 이들이 첫 번째에 이 땅을 우리에게 주소서, 이거는 문제가 아니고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근데 두 번째 이들의 요구사항이 잘못된 거예요. 뭐예요? 요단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얻을 거 다 얻었다 이게. 그죠? 어차피 가나안 땅 건너 들어가서 전쟁하고 싸워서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자기 땅 얻는 거 아니겠어요? 기업을 얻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여기서 다 얻었으니 우리가 뭐하러 들어가냐? 이게 뭐예요? 아주 이기적인 생각이에요. 왜 이기적인 생각이냐? 지금 이 땅을 얻는데 자기들만 싸웠냐고요.
예? 지금 자기들이 얻는 이 땅을 얻는데 싸워서 이기는데 자기들만 싸워서 얻었냐? 아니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이 다 같이 합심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대적을 물리치고 얻은 땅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안에 들어가 싸울 때도 같이 싸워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는 다른 사람 도움 받아서 땅을 차지해 놓고는 안에 들어가서 이제 가나안 땅을 위해서 싸워야 되는데 거기는 우리 안 가겠어요. 우리 거 다 얻었거든. 이게 얼마나 이기적인 생각이냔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모세가 이들을 강하게 책망을 합니다. 예, 그게 조금 더 안으로 더 들어가면 6절 말씀인데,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그랬단 말이죠. 그죠? 너희가 여기 얻을 때 이들이 생명을 걸고 싸워서 이것을 얻었는데 너희가 이것을 지금 얻는다고 너희가 여기 앉아서 형제들 싸우러 가는데 가만히 있겠다고 그러느냐 라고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예, 여러분 이 행동, 이 생각은요, 전체의 좋은 전체의 이스라엘의 팀워크를 다 깨는 그런 행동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왜요? 다 같이 가서 함께 얻어야 되는데 그 모든 것을 난 못 가요, 안 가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를 팀워크를 깨는 겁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본문에도 계속 반복해서 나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나요? 낙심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이스라엘 전체를 낙심케 하는 행위가 나는 안 가, 누구들만 가, 우리 얻을 거 다 얻었거든, 이런 자세란 말이죠. 여러분 이런 자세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고 특별히 공동체, 하나님 나라의 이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해치게 하는 아주 해로운 행동이다. 이게 뭐예요? 이기심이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그 이기심, 이기심의 뜻이 뭐예요? 예, 남이 상관없어요. 그렇죠? 전체가 어떻게 되든 난 상관없어. 나만 잘 되면 돼. 아, 남이야 어떻게 되든 나만 잘 되면 되는 거지. 이것이 뭐예요? 이기적인 생각입니다. 그렇죠? 예, 이런 이것은 마치 공동체의 암세포 같은 거예요. 이런 생각은 공동체 전체의 암세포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암세포의 특징이 나오는데요. 요 그림을 좀 확대시켜서 그 다음 그림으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 확대시킬 필요, 그 다음 찌름, 예, 그렇게 하면 확 커져요. 지금 이 벽이 쳐져 있어요. 뭐예요? 예, 일로 넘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넘어가지 말라고 돼 있는 게 이 질서입니다. 그런데 저기에 위에 작은 것들은 저기는 남의 동네인데, 예, 가지 말라고 이거 정해진 건데 안 가. 이게 정상세포의 모습이에요. 예, 그런데 여기 빨간 세포들이 있죠. 얘네들이 암세포예요. 생긴 것도 좀 안 이쁘게 생겼어요. 암세포 여러분 저 전자현미경으로 나온 거 보세요. 생긴 것도 참 아주 안 좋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 벽을 깨고 그러고는 남의 자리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빨갛게 해놓고 밑에 적혀져 있어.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는 거예요. 암세포의 특징은요, 자기 자리 안 지켜요. 남의 자리 들어가가지고 괜히 남 찌르고 때리고, 그렇죠? 방해하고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질서를 어그러뜨리는 거예요. 이 암세포의 특징은 첫째, 몸의 질서를 따르지 않습니다. 몸의 질서를 따르지 않고 막 덤비고 찌르고 비판하고 힘들게 하고 무너뜨리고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암세포의 특징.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굉장히 번식이 빨라요. 암세포는 일반 정상세포처럼 그렇게 되지, 계속 번식. 그리고 정상세포를 암세포로 만드는 특징이 있어요. 예, 멀쩡하게 잘 있는 거, 야야야, 그러지 마, 야 병신이야, 바보냐, 따라와. 그래가지고 같이 암세포를 만들어버려요. 이게 특징이 있습니다. 또 이 암세포는요, 궁극적인 목적이 있어요. 뭐가 목적일까요? 몸을 죽이는 거예요. 다른 세포들은요, 몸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가 죽어요. 때가 되면 정상세포는 자기가 죽어요. 몸을 살리기 위해서. 그러나 이 암세포의 특징은요, 몸을 죽이는 게 자기 임무예요. 그러니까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고, 사단의 사주를 받아서 교회를 망하게 하는데 본인은 몰라요. 근데 그런 역할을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이게 암세포의 특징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이 이기심. 나만 잘 되면 되지. 아이, 뭐, 남, 뭐 상관없어. 이렇게 사는 사람은요, 암세포에 본인도 모르게 점점 암세포과로 닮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해야 돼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내가 하는 말이, 내가 하는 행동이 교회를 위한 일이냐, 아니면은 교회를 허물어뜨리고 질서를 어지럽히며 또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냐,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됩니다. 교회에 암세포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사단이 활발하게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암세포를 몰아내야 돼요. 그렇죠? 암세포를 몰아내고 교회를 건강한 교회가 되도록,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대로 잘 따르며 은혜롭게 성장해가는 교회로 만들어야 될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 아무쪼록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져가는, 그리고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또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이 있어요. 뭐예요? 불신앙을 버리자라는 거예요. 9절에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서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하였었느니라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한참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버려야 될 게 또 하나가 뭐냐? 이게 바로 불신앙이에요. 지금 여기에 이 두 지파가 찾아와서 우리 안 들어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이게 불신앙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 때문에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심할 뿐만 아니라 사기 다 떨어지고 다 우리도로 만들어간다고 이렇게 되게 될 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또 거역하면서 광야에서 다 멸망했잖아요. 그럼 이 세대가 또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로 빠져드는 매우 중대한 사건입니다. 이게 겉으로 볼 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들을 가만 놔두고 이들대로 뜻대로 해주었다. 이들이 또 말씀에 불순종하고 자기들 고집대로 한다. 그럴 때에 이스라엘은 제2세대마저, 광야 제2세대마저 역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또 거기서 눈앞에 가나안 땅을 두고 다 멸망하는 이런 결과가 오게 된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불신앙이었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불신앙 가운데서 있었던 것이 바로 광야 생활 시작할 때의 바로 그 모습. 정탐꾼 10명, 이 10명이 모세가 갔다 오라고 했던 그 가나안 땅을 가서 정탐해오고는 그것을 보고는요, 어떻게 보고를 해요? 부정적인 보고를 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보고라는 건 뭐예요? 믿음이 없는 보고입니다. 믿음으로 보고를 해야 되는데 눈으로 보고 느낀 대로만 말을 했단 말이죠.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향을 받았어요. 예, 그래서 모세를 원망하고 가나안 땅 우리 안 들어가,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러면서 이들이 전부 모세를 대적해서 원망하고, 그래서 결국 이들이 전부 광야에서 여호수아 갈렙, 20세 넘은 사람은 여호수아 갈렙 빼놓고는 전부 광야에서 멸망하는 그런 결과를 오지 않았습니까? 너희가 똑같이 또 그때와 같이 너희가 또 이 멸망의 길로 가려느냐 하면서 모세가 책망하는 내용이 성경에 오늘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이 뭘 받은 거예요? 예, 눈으로 보는 것만 가지고 본 거예요. 눈에 보이는 땅만 바라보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뭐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봐야 되는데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땅만 보고, 하나님을 본 것이 아니라 사람만 봤단 말이에요. 그들에 비하니까 그들은 거인 족속이요, 우리는 거기에 비교하니까 메뚜기가 쌓이다. 그러면서 우리 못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이 정탐꾼들의 잘못은 뭐죠? 믿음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믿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알아야 될 것은 뭐냐? 교회 리더의 역할입니다. 여러분, 교회 리더들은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왜요? 교회 리더가 믿음이 없다 그러면요, 그 사람 따라가는 사람들이 다 믿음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교회 리더를 왜 세웁니까? 그들이 믿음의 본이 돼가지고 그 사람들 보고 신앙생활을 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 리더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리더가 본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리더가 믿음이 없어요. 그러면은 성도들이 다 그 사람을 보고 따라가는데 그 사람이 믿음 없는 결정을 해. 믿음 없는 행동을 해. 그러면 아, 저렇게 살아야 되는가 보다. 그러면 그 사람 다 따라가는 거예요. 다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 재능, 내 실력, 내 가지고 있는 물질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교회는 영적인 기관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있는가 그걸 보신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찾으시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을 하나님은 칭찬하시며 그를 기뻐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믿음의 사람들이 이끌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믿음 없는 사람이 세워지면 그 사람 따라서 가면서 다 믿음 없는 길로 가게 되면 다 같이 망하는 길로 가는 것입니다. 여기에 빨간 사람이 지금 리더인데 이 사람은 믿음의 길로 가지 않고 반대 길로 가서 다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저 사람들이 뒤에 따라가는 사람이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더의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4월 달에 교회 직분자를 뽑지 않습니까? 그렇죠? 직원을 뽑고 또 항존직을 뽑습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교회에 세우는 리더가 정말 그 믿음의 사람이 세워질 수 있도록, 그래야 우리 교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절대 겉에 저분이 인물이 얼마나 잘생겼나, 재산이 얼마나 많으냐, 사회에서 뭐 어떤 일들을 막, 절대 그런 거 보지 마세요. 그거 보시면 안 돼요. 그거 보지 마시고 그 사람의 믿음을 보세요. 저 사람이 정말 믿음의 사람이냐, 그거 봐야 소망이 있어요. 우리가 가진 거 없고 인물도 별로 없고 사회에서 별 다른 무슨 뭐 일을 못한다 하더라도요, 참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고 믿음으로 엎드려, 그런 사람이 정말 훌륭한 리더감이에요. 그렇잖아요? 만일 인물 보고 뭐 가진 따져서 사도 바울 같은 이는요, 예, 일찌감치 제외가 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정말 교회 리더들을 잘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도록 우리가 그 역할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리더들이 세워져서 우리 예전교회가 정말 믿음이 좋아서 믿음으로 소문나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버려야 될 게 있어요. 네 번째는 바로 불순종을 버려야 됩니다. 11절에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20세 이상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이유가 뭐예요? 그죠? 여호수아 갈렙 외에 못 들어갔던 이유가 뭐예요? 예, 불순종이에요. 뭐예요? 여기 나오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했다. 예, 온전히 따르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온전히 순종하지 아니했다. 이 온전한 순종은요, 순종했다 말았다, 했다 말았다, 이런 게 온전한 순종이 아닙니다. 그렇죠? 아, 나는 80%, 90%는 순종해. 근데 10%는 불순종해. 그 불순종이에요.
그죠? 불순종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온전한 순종입니다. 이왕에 우리가 순종을 하면 100% 순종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물을 마실 때에 90%만 깨끗하면 돼요? 10% 꾸정물을 섞었어요. 누가 그 물 먹겠어요? 그죠? 100% 깨끗한 물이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그 물을 한 모금이라도 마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따를 때도 온전한 순종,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이 순종의 모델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뭐예요? 가나안 땅 전체를 맡긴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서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땅인 헤브론 땅은 또 갈렙이 정복해서 그래서 오늘날까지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바로 뭐예요? 온전하게 순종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둘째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에게 여러분이 순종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고든 맥도날드 같은 이도 순종은 모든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다 그랬어요. 한번 따라 하실래요? 순종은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다. 아멘. 네, 그래서 순종하는 사람, 이 순종하는 사람이 주님 앞에 정말 복된 생애와 삶을 사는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만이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 있는 사람이 순종해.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온전한 순종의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셨어요. 그렇죠? 예, 이렇게 십자가가 보이잖아요. 예, 우리가 오늘 또 종려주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고난주간을 우리가 또한 지나가게 됩니다. 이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에 우리가 묵상할 게 뭐예요? 예, 바로 우리 주님께서 생명을 나를 위해서 버리셨다는 거죠. 그렇죠? 예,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번 한 주간을 고난주간으로 우리 주님께서 보내시면서 이제 마지막 한 주간 동안 주님이 당하신 일을 우리가 기억하며 또 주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주님을 묵상할 때에 종려주일부터 시작되는 이 고난주간, 부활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기 전까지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정말 묵상해야 될 것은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다 버리셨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잘못된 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다 버려야 했던 것처럼 주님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정말 중요한 것까지 다 버리셨어요. 왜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가 이 종려주를 시작하며 내가 버려야 될 게 무엇이 있는가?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것들이 무엇이 있는가? 주님은 가장 유익한 것까지도 버리셨는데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주님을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내가 뭘 버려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보고 우리 주님이 버리신 그 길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버리며 주님을 따라가는 오늘의 종려주일 그리고 또 성찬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